추경에 대한 국민의힘 의지가 진심이라면 즉시 국정협의체를 가동해서 추경 논의를 시작하기 바랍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어제 국정협의체부터 복귀해서 추경을 논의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일단 말씀의 취지에는 동의하고 환영합니다. 정책위 의장에게 들어봤더니 그동안 국정협의체가 실무협의가 잘 안 된 이유는 국민의힘이 추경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께서도 어제 20조 원 규모로 추경을 신속하게 추진하자라고 했으니 더 이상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 국회 예산정책처도 예산 조기 집행만으로는 부족하다. 하반기 경기 둔화가 우려되니까 추경 논의를 서둘러야 된다라고 제언했습니다. 지금은 비상계엄 사태로 급락한 소비 심리와 멈춘 경제 심장을 되살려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말 바꾸기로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또 특히 없는 말 지어내서 자꾸 거짓말하지 말고 신속한 추경 편성에 즉각 협조하기 바랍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또 거짓말을 하던데 이 국민의힘은 거짓말이 전매특허인지 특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국정협의체에 복귀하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언제 탈퇴했습니까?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데 실무협의가 자신들의 추경 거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판에 왜 그 얘기를 우리 야당이 불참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정치를 하려면 신뢰가 있어야 되고 신뢰의 가장 기본은 거짓말하지 않는 겁니다. 앞으로는 좀 국민의힘이 거짓말할 때마다 거짓말의 번호를 매겨가지고 앞으로는 지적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지 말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